네, 안녕하세요. 클랜 신이었습니다. 이번 만난 클랜, 어, 미국, 아, 캐나다 클랜이네요. 어, 좋습니다. 베이스들이 상당히 좋아요. 아, 여기서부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, 음, 구월 분들인데 구월 분들이 다 max입니다. 베이스도 좋고요. 영웅들 다 max고 다 max입니다. 그냥 아래까지 쭉. 예, 지금 여기가 몇 번이죠? 십 번이네요. 예, 십 번도 뭐 여기도 max고요. 네, 다 거의 삼십, 삼십입니다. 삼십, 이십오. 네, 네, 여기도 삼십, 삼십. 네, 영웅들 거의 다 다 놓고요. 네, 베이스들 상당히 좋고요. 아래까지 다 그렇습니다. 네. 음, 아무튼 뭐 제가 보고 있는 건 여기입니다. max 중에서도 max죠. 네. 요거 어떻게 갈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자힐 볼호로 가려고 그러는데요. 음, <coughs> Baby Dragon, Minion 하나. 요거 깨지고 나면 요쪽에다 적어 놓을 겁니다. 아, 자이언트 힐러 넣어서 이렇게 깨고요. 길 정리 마저 하고요. 네. 아, 점프, 독마법, 분노, king, queen, bowler, 호구. 네. 호구 쌍잡은 위치가 지금 여기, 아니면 여기, 아니면 여기. 아, 여기도 있겠네요. 근데 여기 테슬라도 놔야 되니까, 네, 한 그 정도 있겠네요. 쌍잡은 위치는. 그래서 돌아가면서 뭐 heal, heal, 뭐 heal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넣든지 이쪽으로 넣든지 그건 봐가면서 하겠습니다. 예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케이. 그러면 <coughs> 요번에 그 업데이트 되면은 라벌이 힘들어진다는 얘기가 잠깐 있네요. 네. 아직 지금 어, 그럼 공격 가보겠습니다. 여기 그 바로 옆으로 하나. 이렇게. 그 고개 또 다네. 고개 다네. 이렇게. 아무튼 뭐 다는 건 다는 거고요. 어. 여기 하나 놓고 오면 여기 맞으면 여기다 놔서 길 정리 마저 하고요. 네. 어, 그거 다 깨지면 안 되는데 다 깼네요. 킹 넣고 조금만 작게 하고요.
분노 놓고 독 놓고, 예. 오케이 놓고 여기다 넣어서 살리고 맞아 놓고 맞아 놓고 놓고 여기다 넣어서 살리고 이쪽에서부터 시작해야 되겠는데요. 어이구 씨, 이 간신히 하겠는데요. 어? 못할지도 모르겠는데요, 시간이. 뭐, 뭐 했죠? 왜, 왜 이걸 안 깼죠? 어, 됐네요. 어. <coughs> 다시 한번 볼까요? 어. <coughs> 어, 요즘 이렇게 살 떨리게 하죠? 미니언이 여기가 안 닿거든요? 아, 거긴 다네. 여긴 안 닿잖아요. 거기 다네. 거기가 닿네요. 네. 지금 여기서 왜 안 넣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것만 깨면 넣었어야 되는데, 예. 어, 여기서 지금 퀸, 퀸 볼로 지금 잘 들어가고요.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. 예. 예. 거기까지는 좋았고요. 예. 거기까지는 다 괜찮았어요. 네. 뭐, 볼로 다 좋고, 퀸, 퀸 다 괜찮고요. 호그가 조금 일찍 들어갔어야 되는데, 그게 조금 아쉽네요. 네. 음. 여기가 지금 힐을 너무 잘못 썼네요, 제가. 힐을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예. 힐이 지금 완전히 지금 힐을 두 번째 힐을 하나도 못 받고 있습니다. 호그들이. 얘가 깨졌어야 되는데, 예, 얘가 안 깨지니까 지금 바깥으로 다시 나오지 않습니까? 그걸 뒤로 가고 있어요, 지금. 이걸 못 봤습니다. 그래서 힐을 지금 한꺼번에 다 못 받고 있어요. 예. 거기 또 뭐 자이언트 밤이 있어서 그걸 밟고, 다행인 것은 이것들이 하나씩 때리는 것이고, 여기에 지금 그게 많지 않았다는 걸. 지금 여기 호그래도 꽤 많이 있는데 요걸 밟음으로써, 네, 근데 지금 그 쌍잡은 데미지가, 네, 여, 여기서부터 넣었어야 되는데 이게 좀 아찔했네요. 예. 보신 거와 같이 되긴 됐는데 깔끔하지 못했습니다. 요즘 제가 슬럼프인 것 같습니다. 네. 어떠한 조업을 해도 이게 구월 max긴 해도 충분히 쉽게 했어야 되는데, 네, 너무 간신히 하네요, 제가. 이 서구가 갈라지지 않았으면 조금 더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네. 음, 그나마 뭐 유닛들이 좀 업이, 업이 돼 있어서, 예, 업으로 이겼네요. 아, 미랄 루나, 야, 이겼다 그러면 웃기죠. 미랄 루나였고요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